안녕하세요, 이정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방분해주사, 흔히 윤곽주사를 알려져 있는 그런 지방을 분해해주는 주사와 얼굴 지방흡입에 대해서 한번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방분해주사, 주사제를 어, 지방세포층에 주입을 해서 지방세포를 실제로 어, 깨버리거나 아니면은 지방세포의 사이즈를 줄어들게 해주는 그런 주사가 되겠죠. 사실 지방분해 주사라고 나와 있는 어떤 뭐 보톡스나 필러 같이 성분으로 나와 있는 제품은 없고, 대체적으로 병원에서 여러 가지 성분을 섞어서 만들기 때문에 조금씩 병원마다 그 성분의 차이는 있어요. 하지만 주성분은 지방세포의 사이즈를 줄이거나 지방세포를 직접 터트리는 그런 성분이 하나가 있고, 그렇게 깨진 지방세포들이 빨리 빠져나올 수 있도록 부기를 빼주고 하는 주사 성분, 이렇게 두 가지 성분이 주로 지방분해 주사의 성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얼굴 지방흡입으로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윤곽주사, 얼굴 지방분해 주사를 몇 번 맞았지만 효과가 없어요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처음에 효과가 있었는데 시간 지나니까 다시 돌아왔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사이즈가 줄었다가 시간 지나면 다시 돌아오는 경우가 있겠고, 지방세포를 일부 깨트렸지만 그 양이 적기 때문에 우리 몸은 좀 뭔가 꺼지거나 부족한 부분을 다시 원상태로 돌리려고 있는 힘이 있다고 좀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런 작용에 의해서 다시 원래 상태로 좀 돌아왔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지방흡입은 직접 지방세포를 흡입으로 빼내는 거기 때문에 설사 어, 남아있는 지방세포들이 조금 보상적으로 커지더라도 워낙 지방을 빼냈기 때문에 다시 뭐 엄청 살이 찌지 않는 이상은 원래대로 돌아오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주사든 흡입이든 지방층이 두꺼워야 효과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얼굴 전체적으로 좀 부피감을 줄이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은 주사보다는 흡입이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흡입을 먼저 고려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뭉쳐있는 거나 조금씩 남아있는 지방, 이런 지방들은 주사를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나을 거고요. 제 개인적인 음, 의견은요, 우리 지방 분해 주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요쪽 팔자 위에 주름이 진하고 팔자 위쪽으로 지방층이 조금 만져진다거나, 그 다음에 입꼬리 옆에 여기 이렇게 볼록 나오시는 분들이나 요 마리오네트 라인 위쪽으로 지방이 조금 뭉쳐있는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사실 지방 흡입으로 섬세하게 그 부분을 지방을 제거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지방 분해 주사를 조금 섬세하게 놔가지고 일정 부분 좀 그쪽에 효과를 볼 수도 있겠고요. 또 지방분해 주사를 놓, 놓거나 맞으실 때는 너무 작은 부분에 너무 많은 양을 맞게 되면 잘못하면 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조금 조심해 가지고 시술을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